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하이패션 뮤직토크, 저희 채널의 최연소 우리 어린 숙녀 윤예지 어린이가 출연했습니다. 자, 우리 예지 박수. 지금 현재 여덟 살이고 초등학교 일 학년이고 만으로는 여섯 살, 키는 백이십.
안녕하세요.
어,
어, 윤예지입니다.
제가 되게 사랑하고 아끼는 제 손녀입니다. 할아버지. 그쵸?
네.
어, 친누나의 아들의 딸이라서 이제 할아버지가 됐는데, 졸지 이제 할아, 할아버지. 어, 우리 예지는 그림 되게 잘 그리잖아.
네.
예지 노래도 잘 부르고 간식을 먹으면서 재밌고 즐거운 하이패션 뮤직 토크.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Drop, drop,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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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좀 이제 유럽식 스타일의 약간 이제 클래식하면서 모던 look을 겸비한 화사하면서 포근한 스타일을 좀 연출을 했고, 가방은 좀 red 컬러로 해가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 좀 활동할 때도 되게 좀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Drop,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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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캐주얼 look을 한번 코디를 좀 해봤어요. 화이트 후드티에 밑에는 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핑크색 쪽으로 해갖고 그렇게 좀 맞췄고, 검정 레깅스에 집에서 신고 온 신발. 이거 신발 이름이 뭐야?
신발 이름은 몰라요.
그럼 예지가 이름을 붙인다면은 활동적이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캐주얼 look.
반짝이 신발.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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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입고 있는 거는 이제 패딩인데, 이제 핑크색 이제 롱 패딩에 하의는 블랙 컬러의 이제 레깅스를 입혔고, 에나멜 소재의 부츠를 제가 좀 선택을 했습니다. two 컬러 블랙과 핑크색에, 겨울에는 좀 롱 패딩에 롱 부츠나 아니면 목까지 오는 부츠, 멋스러운 dailylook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크리스마스.
와, 그림 진짜 잘 그리네. 이건 누구야? 예지가 이름을 딱 져줘야지.
로즈?
로즈!
어, 예지 어린이 이제 세일러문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공개 일 번이 로즈, 그리고 이제 옆에는 세일러문, 어, 만 여섯 살 초등학교 일 학년의 그림을 오 분 정도 그림을 만들어내준 우리, 어, 뭐?
근데 그거 알아요? 저 귀, 이거 귀엽게 그릴 수 있어요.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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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숙녀 예지가 입은 외투 같은 경우는 이제 퍼, 클래식하게 오래전부터 성인들, 어른들이 많이 입으면서 클래식에 가까운 타이는 레깅스가 너무 이뻐갖고, 그리고 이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제 롱 부츠, 어, 롱 부츠 같은 경우는 이제 에나멜 소재를 갖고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백, 골드 체인이 되어 있는 포인트를 줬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 우리 예지.
Drop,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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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If I hit the switch, I can make the ass drop.
마지막 코디로 해갖고 체크무늬 자켓이랑 어, 맨투맨 티를 입혔고요. 허리 있는 이렇게 청 치마, 검정 레깅스에 쌤으로 된 이렇게 이제 발목 부츠를 이렇게 이제 코디를 했습니다. 이렇게 좀 화사하면서 좀 따뜻한 이미지의 모던 룩으로 이렇게 이제 코디를 좀 해줬어요. 할아버지랑 해보니까는 소감 어때?
아,
처음 해보니까 어때요?
처음에는 긴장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재밌어요.
어, 어. 아, 진짜요? 촬영한 것 중에서 제일 이쁜 옷은 어떤 옷? 일 번은 이제 캐주얼 룩, 어, 위에 하얀 거 후드티, 그 다음에 밑에는 핑크. 이 번은 되게 따스한 앞치마 느낌의 옷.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털이 막 있는 거.
어, 다, 다 예뻐요.
아, 다 이뻐요? 어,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때문에요. 우리 예지랑 같이 크리스마스 인사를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컨셉에 맞게 은색이에요, 버터. 예, 그래가지고 약간 좀 클래식하게, 좀 빈티지하게 나염을 해서 나왔고요. 네, 계절감 있게 이제 이렇게 세트로 캡이 있어요. 이제 초등학교 일, 이 학, 일, 이, 삼 학년 정도 입을 수 있는 룩이어서 high waist로 입히고 딱 심플한데 나름 애들이 좋아하는 요소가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또 얼굴 이렇게 만지잖아, 이렇게 하잖아. 손 씻었나요? 물어봐. 알았지? <laughs>
진짜 잘 그리네.
저 점점 잘 그려요.
선생님이 우리 예지 그림 잘 그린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미술 시간이 없어요.
어.
코로나 때문에.
야, 우리 예지는 뭐가 되고 싶어요? 꿈이 있다면은?
화가요.
아, 화가가 되고 싶어요?
네.
나중에 우리 예지가 화가가 되면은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선물로 줄 수 있죠?
네.
우와. 그래서 고기 너무 맛있어. 맛있다. 라면도 맛있다.